예, 외교통일위원회 간사 김석기 의원입니다. 지난 7월 27일에 남북통신연락선이 복원된 것을 두고 문재인 정권과 여당이 대단한 일이 생긴 양 호들갑을 떨고 있습니다. 당초 남북통신연락선 단절은 상호 합의로 설치한 통신연락선을 북한이 자기들 마음대로 잘라버린 일방적인 조치였습니다. 이것을 다시 일방적으로 북한이 연결한 것에 대해 마치 북한이 큰 은혜를 베풀었고 문재인 정부는 감지덕지하는 모양새가 연출되고 있습니다. 북한이 국민의 혈세 수백억으로 지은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마음대로 폭파하고 우리 국민의 서해상에서 총살하고 시신까지 불태운 만행에 대해 어떤 사과나 유감 표명이 없는 상황에서 고작 통신연락선 하나 연결된 것을 두고 왜 이렇게 호들갑을 떠는 것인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됩니다. 문재인 대통령에게 묻습니다. 금년에 은밀히 몇 차례나 친서를 교환했다고 하는데 그 친서에 우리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심각히 침해한 북한의 행태에 대해 진상규명이나 사과를 요구한 내용이 있습니까? 아니면 작년의 친서 내용과 같이 김정은 위원장님은 생인명 존중의 의지가 강한 지도자로서 존경한다는 그런 황당한 내용이 또 담겨 있지는 않은가요? 문재인 정부가 출범하고 남북관계라는 것은 오로지 국민을 기만하는 위장평화쇼만 있었을 뿐이지 비핵화를 포함한 실질적인 관계 개선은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남북 대화 재개도 물론 필요하지만 그간 북한의 만행에 대해 우선 책임 있는 사과부터 받는 것이 순서가 아니겠습니까? 또한 여권은 내년 2월 베이징 동계올림픽 때 남북 정상회담 개최설을 띄우고 있습니다. 이는 내년 3월 대선 직전에 정상회담 이벤트 쇼를 벌이겠다는 뜻을 노골적으로 내비치고 있는 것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내년 대선에서 정권이 바뀌어야 한다는 국민 여론이 높은 상황에서 문재인 정권과 여당에게 남아있는 카드는 사실상 남북 이벤트밖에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2018년 싱가포르에서 트럼프 김정은 쇼로 지방선거에서 크게 재미를 본 기억을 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남북 정상이 주고받았다는 친서의 내용이 무엇인지 알 수는 없지만 3년 전 남북미 정상 간에 벌인 위장평화쇼의 재현을 꿈꾸며 북한의 막무가내식 퍼주기를 약속하진 않았는지 심대히 우려하는 목소리가 많습니다. 더욱이 북한은 벌써부터 통신연락선 복원에 대한 청구서를 내밀고 있습니다.
김여정은 지난 1일 담화를 통해 우리 정부와 군대는 남조선 측이 8월에 또다시 적대적인 전쟁 연습을 벌여놓는가 아니면 큰 용단을 내리겠는가에 대하여 예의주시해 볼 것이라고 노골적인 협박을 했는데 그 모습이 마치 문재인 정부의 한미연합훈련을 중단하라고 명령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에 대해 미군은 예정대로 훈련을 실시한다는 입장이었지만 여당 일각과 통일부는 훈련 연기를 주장하는 분위기입니다. 한미연합훈련은 북한이라는 주적으로부터 우리 국민의 생명과 대한민국 국가안보를 지키기 위해서 하는 것인데 북한의 김여정이 중단하라고 말하는 것 그 자체가 어불성설입니다. 그런데 그간 이 정권의 행태를 보면 이번 김여정의 말을 그저 어처구니 없는 것으로 치부하기 힘듭니다. 지난해 김여정이 대북 전단을 금지하는 법이라도 만들라고 하자 통일부가 4시간 만에 기자회견을 자청해서 준비 중이라고 응답하더니 여당 의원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앞다투어 나서서 국민의 기본권을 제한하는 위헌적인 대북전단 금지법, 일명 김여정 하명법을 강행 처리한 어처구니 없는 전례가 있습니다. 또한 올해 신년 기자회견에서 문재인 대통령도 북한이 한미연합훈련을 중단하라고 하자 북한과 협의할 수 있다고 한 적이 있습니다. 국민들은 이번에도 문재인 정권과 여당이 국민 안전을 팽개치고 김여정의 하명대로 따를 것인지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난 3년간 한미는 연대급 이상에서 총 한 발 같이 쏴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우리 국민의 생명을 호시탐탐 노리는 적이 싫어한다고 훈련을 하지 말자는 나라가 우리나라 말고 지구상에 어느 나라가 있겠습니까? 그간 역대 정부는 한미동맹을 굳건히 하고 한미연합훈련을 제대로 실시하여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도 이 나라와 국민을 잘 지켜왔습니다. 만약 문재인 정권이 또다시 북한의 눈치를 보느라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포기하고 한미연합훈련을 정상적으로 시행하지 않는다면 국민의 분노와 역사의 엄정한 심판을 받을 것이라는 것을 엄중히 경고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